6.3 대통령 선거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각 당의 대선 후보들이 확정되면서 선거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초등학생들은 어떤 대통령과 공약들을 원하는지 들어봤습니다. 최율찬 어린이 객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세종 참샘초등학교 6학년 일반 교실. 학생들이 태블릿으로 사진을 편집하고 문구를 고민하며 포스터를 만듭니다. 만약 내가 대통령 선거에 나간다면 어떤 대통령 후보가 될까 고민하고 약속해보는 수업 시간.
여러분들이 대통령이 된다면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공약들을 낼 수 있고 대통령의 역할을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은 진지한 얼굴로 포스터를 만든 뒤 친구들에게 자신만의 공약을 소개합니다.
저의 첫 번째 공약은 축제 공연 활성화이고, 축제 공연 활성화로 국민들이 재밌고 편안한 문화시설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사회를 위한 공약도 내세워보고 미래를 위한 예산도 약속합니다.
저는 학생들을 위한 예산을 증가하겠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예산을 증가하여 교육에 더 힘을 쓰겠습니다.
선거철에만 약속하는 허황된 공약이 아닐지 날카로운 질문도 던져보고 이에 근거를 답하며 유권자에게 진실된 약속을 합니다.
고령화 시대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비용 문제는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한데요.
비용 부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금이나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돈으로 그 아이에게 좀 좋은 거를 더 지원해주고.
아직 투표권은 없는 학생들이지만 대통령에게 바라는 모습은 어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엄마 아빠도 그리고 친구들도 모두가 행복한 사회, 우리가 바라는 사회입니다. TJB 1일 기자 최율찬입니다.